안녕하세요. 용인 전원 환경을 우선적으로 추천드리는 용인 구함 부동산이 용인과 제주도 매물 항상 접수받고 있고요. 지금 보시는 동영상은 제주도에서 가장 큰 스타벅스 정원에서 제가 촬영한 동영상입니다. 오늘 백십 평 어, 정말 바닥서부터 리모델링을 완전히 사억 정도 투입을 하셔가지고 건축한 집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. 검색창에 용인 구함 부동산을 검색하셔 제 블로그 한번 들어오시면 용인의 다양한 매물, 최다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매번 똑같이 우리 예삐 사진 <laughs> 걸어놓고 구독, 처음 오신 분 구독 눌러달라고 매번 사진 올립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백십 평, 그러니까 루아르밸리는 백 평, 그 다음에 백삼 평, 백오 평, 백십 평인데 백십 평이 좀 그 주택수는 몇 안 돼요. 그리고 가장 기역자형이라서 거실도 그 햇살이 백십 평형이 루아르밸리에서는 아주 좋은 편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동남향 햇살을 아침부터 오후까지 겨울 햇살을 볼 수가 있고요. 제가 이날 오후에 날이 흐린 날 촬영을 갔어요. 그래가지고 겨울의 썰렁함과 그다음에 흐린 날씨 덕분에 아주 그 좋은 주택을 별로 살려주지를 못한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오후 제가 한 세 시 반에 도착해서 촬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날은 또 날이 흐리고, 그래서 집 안에는 루아르밸리에서 아주 보기 드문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거친 집이에요. 그래서 그 손볼 건 전혀 없어요. 진짜 입주 청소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워낙 관리를 관리하신 분이 잘해 주셔가지고 집 안에 컨디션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. 매매 금액도 십이억 오천까지 저희하고 협의를 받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제 실내에 들어가니까 한번 보시고요. 루아르밸리는 일 층에 이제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. 일 층에 이제 방이 있는 구조고, 지층에도 방이 있고, 이 층에는 이제 안방, 이렇게 총 방이 일 층에 하나, 이 층에 세 개, 지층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식구 수가 많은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만한 집이고요. 왼쪽에 주방 모든 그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는 기존적으로 이제 세팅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원하시면 다 드리고 가는 겁니다. 여기 이제 보조 주방. 루아르밸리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그 프랑스, 어, 국민 설계 이름은 제가 생각이 갑자기 안 나고요. 그, 그분이 설계를 했고, 그리고 제가 작년에 평형대별로 이제 매매를 다 해, 했는데, 정말 그 루아르밸리에도 이제 저희하고 친한 절친분도 살고 계시는데, 정말 주택을 너무너무 잘 지었대요. 한일건설에서요. 그래서 정말 살고 계셔서 칭찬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진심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정말 잘 지었다고. 그리고 일 층에 방이 있는데 이렇게 붙박이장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거실하고 주방, 그 다음에 게스트용 화장실. 오후 세 시 반이라서 햇살이 전혀 없고요. 이 층으로 이제 올라오면 메인 안방입니다. 붙박이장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, 루, 루아르밸리에서 이 이 층 안방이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여기 작은 베란다 공간도 있고요. 안방 사이즈도 크지만 이제 들어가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완전히 오 성급 호텔이에요. 원풀 욕조도 있고. 그래서 사용감은 별로 없고 아주 바닥 타일에서부터 전체 다 완전히 리모델링을 할 부분을 다 하셔서 사억을 투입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가, 여기 이제 주말용 주택으로 이제 간혹 오셨는데, 그래서 한번 싹 리모델링을 아주 그냥 멋지게 하셨더라고요. 이 층에는 이제 방이 세 개에다가 욕실이 두 개죠. 이렇게 또 방이 있고, 입주는 항시 가능합니다. 전망 좋은 리조트 같은 방입니다. 이 방은. 루아르밸리 같은 경우는 양지 아이씨 한 이, 삼 분 거리니까 출퇴근 거리 꼭 체크하시고요. 단지는 한 오십오 세대 단지의 커뮤니티 공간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삼 층 루프탑을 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루아르밸리 어떤 분들은 여기에 sunroom을 만드신 분도 의외로 많으세요. 그래서 그거는 한번 현장 오시면 한번 검토해 보실만 합니다. 저도 sunroom 추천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연결되어 있는 지하 공간인데요. 요거 이제 가족실, 가족실 공간으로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시죠. 누수, 뭐 곰팡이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셨어요.
내가 유튜브상 이 집의 주인이 누구라는 표현을 못 쓰는데 현장 오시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분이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하신 집이라서 제가 어, 평형대도 백십 평이고 그래서 제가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일 층에는 이제 가족실하고 방하고 이렇게 또 욕실, 샤워 가능한 욕실 있고, 여기 이제 방입니다. 일 층 바로 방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지하 주차장도, 어, 차 두 대는 주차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주택의 항상 상세 내역은 제가 더보기 거기에 블로그 링크를 걸어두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걸어 <laughs> 클릭하셔서, 아, 루아르밸리 백십 평에 대해서 상세 내역이 있으니까 편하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. 용인 구함 부동산입니다.